조동사와 수동태, 이건 쉽지? 자, 능동태에서 주어, 그 다음에 조동사, 동사, 목적어 이렇게 나오면 수동태가 됐을 때 목적어는 주어로 내려오고 조동사가 그대로 내려오죠. 음. 자, 얘는 뭘로 내려오기만 하면 돼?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 즉, 이 be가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am, is, was, were로 바뀔 필요가 없이 원형 be로 되면 된다 하는 게 핵심이지. 그래서는 얘는 by 플러스 목적격인 거고, 뭐 생략이 가능한 경우는 생략이 가능하지. 써놓을까? This food can be cooked in one minute. 자, 이 음식은, 자, 조동사가 나왔고 be cooked, 요리될 수 있다. 일 분 안에 요리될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넓게 볼 줄 알아야 되지. 음식과 요리하다하고의 관계를 살펴봐봐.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 돼야 되지. 자, 이 치즈는 should be sold by May thirty-first. 이 치즈는 오월 삼십일 일까지 팔려야 한다. 자, 조동사가 나왔으니까 비동사는 be가 되면 되죠. 자, 치즈하고 팔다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가 파는 게 아니고 팔리는 거지. 수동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계속해서 갑니다. This glass should be treated. 조심스럽게 다뤄져야 한다. Carefully. 자, 결국 이건 뭐 부사, 단어 물어보는 거네. 자, 여기서는 자, 유리하고 다루다의 관계를 보면은 수동이 되어야 되지. 조동사가 껴들었으니까 비동사는 be로 나오고, 그 다음에 treat의 과거 분사는 treated 나온 거야. The building will be, 그 건물은 내일 파괴될 것이다니까. 파괴하다는 destroy거든. will be destroyed 이렇게 나오면 되지. 음, 이거 문법 문제네. 건물하고 파괴하다고의 관계는 파괴되는 거니까 수동의 관계지. 조동사가 나왔으니까 be는 be대로 나오면, be로 나오면 되고, destroy의 과거 분사형은 규칙, ed만 붙이면 되죠. 자, 그러면 이 공은 어두운 곳에서도 보여진다 하니까 can be seen in the park 이렇게 되겠잖아. 그럼 지금 여기서는 by you가 생략되어 있던 거지, 일반적인 사람. 그래서 you는 살려, 그냥 저기 그 you는 해석과 그다음에 문법 감각으로서 찾아낸 거야. 응? 찾아냈어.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오면 되지. 그 다음에 얘는 can이 현재형이니까 다음에 이제 동사원형 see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목적어로 가지. This ball in the dark. 너는 이 공을 어두운 곳에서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it that 강조 구문은 쉽죠. 한 가지 예를 들면, 아, 자, 이거 가지고 예를 들게. 밑에 거가 잘 나왔네. 원래 문장은 뭐야? Kevin saw Bill Gates in the shopping mall yesterday. 되겠지? 자, 케빈은 보았다. 빌 게이츠를 쇼핑몰에서 어제. 자, 싹 다 강조할 수 있지. 뭐만 빼고? 동사만 빼고 싹 다 강조할 수 있어. 어떤 형태로? It is 또는 it was. 강조하려는 것을 that 사이에 집어넣고. 시제가 현재면 it is that, 시제가 과거이면 it was tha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지금 saw니까 it was that으로 가야 되겠지. 자, 주어를 강조하고 싶으면 it was Kevin that saw Bill Gates in the shopping mall yesterday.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지? 어제 쇼핑몰에서 빌 게이츠를 본 것은 바로 케빈이다. 그래서 주어를 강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강조할 수 있고, 장소, 시간에 부, 전치사, 구, 부사 싹 다 강조할 수 있어. 뭐는 안 된다? 동사는 안 돼. 동사는 뭘로 강조해줘야 돼? do, does, did로 강조해줘야 되는 거야. 자, 목적어로 강조할 땐 it was that 사이에다 빌 게이츠를 집어넣고 나머지 거 싹 써주면 되지. 빌 게이츠 빼고 케빈이 어제 쇼핑몰에서 본 사람은 바로 빌 게이츠이다. 사람일 때는 who로도 바꾸실 수 있어요. 음. 또 who로도 바꾸실 수 있고, 근데 이제 여기는 whom이 적당하겠네. 음, 목적격이니까. 자, 장소를 강조할 때도 in the shopping mall 전치사구 형태 그대로 써줘야 되겠지? 음. 자, 케빈이 빌 게이츠를 어제 본 곳은 바로 쇼핑몰이다. 하면 되지. 자, 부사를 강조할 수도 있어. 자, 케빈이 빌 게이츠를 쇼핑몰에서 봤던 때는 바로 어제이다. 이렇게 되지? 자, 시간일 때는 when으로도 바꾸실 수 있고, 장소일 때는 where로도 바꾸실 수 있어. 음. 이게 전부야. 쉽지? 이거 하나 더.